내 이름은 사토 유미코, 일본에서 태어났다. 통일교를 믿던 나는 십구 년 전 한국으로 시집을 왔다. 통일교에서는 원죄를 씻기 위해 합동 결혼식을 하고 일제강점기 때 저지른 일본 민족의 죄를 씻기 위해 희생양이 되어 한국에서 봉사하면서 살아야 한다고 가르쳤다. 가족과 인연을 끊은 채 한국에 왔지만 아무리 봉사해도 원죄는커녕 마음의 죄가 더 많아지고 천국에 갈 소망은 사라져갔다. 나도 천국 못 가고 부모님도 천국으로 인도하지 못한다면 그냥 다 같이 지옥에 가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통일교에서 탈퇴한 후 일반 교회를 다니다가 거기서도 죄가 해결되지 않아 실망하고 있을 때 맞은편 빌라에 살던 강남교회 자매로부터 일본어로 된 죄사함 거듭남의 비밀 책을 받았다. 그 책 안에 내가 그토록 찾아다니던 죄를 씻을 수 있는 길이 있었다. 책을 다 읽고 난 후 그동안 나를 옥죄어 왔던 죄가 사라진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난 자연스럽게 기쁜 소식 선교회로 발걸음을 옮겼다.
아이고, 아이고, 새참 안 오나? 배고파서 힘이 없네.
뭐, 박자매, 니 또 먹는 타령이가. 점심 문제 얼마 됐다고?
아, 김자매, 점심에 내가 영 속이 안 좋아가 소식했더니 허기진다, 이가.
박자매야, 암만 우리가 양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해도 최소한의 양심은 있어야 안 되겠나. 요새는 맨날 세 그릇 먹다가 오늘은 두 그릇 못 닦고 그걸 소식이라 하는 갑자. 박자매, 니 점심에 밥 두 그릇에다가 밥통까지 들고 다 비비 묻다 이가. 냉장고에 남은 김치 다 들어가. 식당에 정자매가 내만 보면 밥을 해도 해도 모자란다고 한숨을 푹푹 쉬더라.
아, 아, 그랬나? 요새 일을 좀 많이 해가 그런갑네.
자매님들, 새참 시간이에요. 새참 먹고 하세요.
새참이다!
아이고 저 저 저 빠른 거 봐라. 지가 지가 막 힘없다 카더만 다 거짓말이네 지가. 아 혼자 먹나? 뭔 탕자 지염염이 먹듯이 먹고 앉아있노. 좀 같이 먹어야지. 유미꼬 자매 여기 와. 고구마 먹고 해.
네, 네.
아이고 마마 천천히 좀 먹어라. 고구마 먹다가 주님 뵐 일 있나. 유미꼬 자매, 자매도 좀 들어.
네.
유미코 자매, 안 힘드나?
아니요, 전혀 힘들지 않아요.
그래도 일본이나 한국이나 몸으로 하는 일은 안 해봤을 거 아니가?
네, 물론 늦게까지 일하고 집에 들어가면 몸은 힘든데요. 제 마음은 하나도 힘들지 않은 거예요. 그날 그날 일하면서 경험한 하나님을 생각하다 보면 어느새 힘든 내 몸의 피곤함도 사라지는 거예요.
구원받기 전에는 아무리 좋은 곳을 먹고 편한 곳에 있어도 괴로웠는데 지금은 아무리 힘든 곳에 있어도 행복하고 편안해요.
정말 감사하네. 응? 이 뭐야 이거? 응? 이 고구마 다 어디 갔노? 한 개밖에 안 남았네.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온 천 명을 먹이시는데 박자매 니는 고구마 여섯 개를 한 개로 만들어 삐네.
어? 아, <laughs> 고구마가 씨알이 좀 작더라고.
<laughs> 여기 한 바구니 더 있으니까 많이들 드세요.
유미코 자매 많이 먹어.
네.
구원받고 나서 강남교회 건설 현장에서 봉사하면서 정말 행복했다. 그전엔 무슨 일을 해도 늘 마음 한켠이 무거웠는데 구원받고 나서는 힘든 공사일을 마치고 나서도 마음이 평안했고 이전에 몰랐던 기쁨이 나를 채웠다. 나에게 이 기쁨을 가르쳐 주신 종과 교회가 너무 감사해 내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싶었다. 강남교회 완공 후 부산에서 사업하시던 장로님을 도우면 좋겠다는 박옥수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 고향 같은 강남교회를 떠나 부산으로 왔다. 부산에 오고 난 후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말씀만이 일하는 세계로 이끄시기 위해서 일하시기 시작했다. 남편이 다단계에 빠져 빚을 많이 지고 나와 아이들을 버리고 집을 나가버린 것이다.
이 아침에 누구지? 누구세요?
으따, 여기가 유미꽃이 집 맞소. 문 좀 열어보소.
누구...
아이고, 이거 쉬시는데 괜히 또 소란스럽게 해드려야겠구만.
다, 당신들 누구예요?
으따, 우리가 누구냐고요? 우리 돈은 그렇게 빌려가 놓고 이제 와서 누군지도 모르는 거 보소. 아따, 집 좋네. <laughs> 으따, 순드가 이 집엔 빚이 얼마냐?
예, 형님. 여기 차용증 있습니다.
이 집엔 보자, 빚이 얼만가. 으따, 이게 일, 십, 백, 천만, 십만, 뭐, 뭐요 이게 도대체 영이 몇 개요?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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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따, 니 때문에 실컷 세워놓은 거 다 까먹어버렸잖아. 으따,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
오천만 원입니다, 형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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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빚이 오천만 원입니다. 거기 차용증에 오천만 원이라고 써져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세요. 영이 일곱 개잖아요. 영이 여섯 개면 백만, 일곱 개면 천만 아닙니까?
아, 아, 그, 그려. 여, 여섯, 영이 여섯 개면 백만, 일곱 개면 천만이라고.
예, 형님.
아따, 그려. 너 산수 잘하는구만. 그럼 내가 너 시간당 천 대씩 때릴 테니까 오늘 이십사 시간 안에 총 몇 대 맞을지 한번 암산해봐라. 이마, 여, 이, 왜,
아이, 아이, 아이,
형님, 형님, 참으십시오, 형님.
아따, 내가, 내가 지금 비즈니스 중이라 그만하는 줄 알아.
내가 뭐 산수 못하는지 아냐? 어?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어, 이, 사, 팔, 이, 이, 오, 이, 이, 오. <clears throat> 어쨌든 요즘 세상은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여. 그리고 앞으로 금액 쓸 때 한글로 써라잉. 세종대왕님께서 만들어주신 좋은 한글이 있는데 못한다고 이렇게 길게 쓰냐. 오천만 원 이렇게 쓰면 얼마나 좋냐.
예, 예, 제, 죄송합니다, 형님.
<clears throat> 그 뭐 어쨌든 오천만 원, 이야 많구만. 돈 빌려준 우리는 쌀도 없어서 라면 끓여 먹는데 돈 빌려간 사람들은 이렇게 좋은 집에서 호강하고 사는구만. 옛날에 그 틀린 거 하나 없어요. 맞은 놈은 발 씻고 자도 때린 놈은 발 못 씻고 잔다고.
형님, 그게 아니고 맞은 놈은 발 뻗고 자도 때린 놈은 발 뻗고 못 잔다입니다, 형님.
<laughs> 그래, 너 잘 아는구만. 어, 우리 덕성이가 국어를 좀 한다?
아, 그럼요, 형님. 그래도 제가 쬐깐할 적부터 국어책은 잘 읽는다고 선생님한테 칭찬을 많이 받았어라.
어냐, 나 너 오늘 신나게 때려볼걸. 오늘 밤에 내 발이 쭉 펴지는지 안 펴지는지 확인하고 잘 것이요. 맞은 너는 발 쭉 펴고 잡으러라.
왜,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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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습니다, 형님.
아이고, 이거 죄송하게 됐습니다. 어따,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며칠 굶다 보니 그만 정신이 살짝 나가버리네요. <laughs> 그래서 여쭤보는데 오천만 원 어떻게 할 거요?
오, 오천만 원이나 조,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아, 기다려달라고? 이 아줌마가 지금 장난하나? 내 돈 빌려가 놓고 뭐, 뭐, 뭐? 기다리라고?
제가 빌린 게 아니고 저희 남편이.
에헤이, 그 남편은 벌써 도망가서 컵배기도 안 보이는데 어디 가서 돈을 받아? 다음 주에, 다음 주까지 안 갚으면 딸하고 같은 집에서 못 살 줄 알아. 알겠어? 그만 가자. 이만하면 알아들으셨겠지.
예, 형님.
엄마.
미화야.
빚을 안기고 우릴 떠나버린 남편 때문에 우리 가족은 밤낮 빚쟁이들에게 시달려야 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다. 가장의 의무를 저버린 남편과 이혼 소송을 하는 중에 청천벽력과도 같은 일이 내게 일어났다.
뭐라고요? 신장암이요?
예, 상황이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진행이 많이 된 상태예요. 빨리 신장 하나를 제거해야 합니다.
신장 하나를 제거하면 암이 완치가 되나요?
그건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동안 고생한 것만 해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저 하나님의 자녀라면서요. 그런데 당신의 자녀인 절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시는 거예요? 왜 더 어렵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뭘 그리 잘못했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어떻게 살라고. 우리 애들, 불쌍한 우리 애들은 저 죽고 나면 우리 애들은 어떡합니까? 하나님.
구원받고 나서 교회와 복음만을 위해 미친 듯이 살아왔던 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알 수가 없었다. 빚과 암으로 인해 내 마음 안에 조금이나마 남아있던 나를 믿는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 복음을 위해 살아왔던 세월도 희생들도 이젠 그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없었고 잡을 수 없었다. 그러고 나니 이젠 내 마음 안에 하나님 하나만 간절해졌다. 의지할 만한 것이 그분밖엔 없었다. 그 하나님만이 나를 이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구할 수 있다는 마음이 들어 박옥수 목사님께 전화를 걸어 교제를 부탁했다. 당초 목사님의 아프리카 전도 여행이 계획되어 시간이 맞지 않았지만 목사님의 스케줄이 변경되어 수양회 기간 중 교제를 하는 은혜를 입었다.
목사님, 저는 구원받은 그때부터 정말 감사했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신 사실도 너무 감사했고, 구원받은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지내는 것도 너무 행복했어요. 그런데 요새는 생각이 올라와 힘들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내게 이 병을 낫겠다는 말씀을 주셨지만 이 병이 낫지 않을 것만 같고 믿음을 가지려고 했는데 믿음이 있다 생각했는데 몸 상태가 나아지지 않으면 겁이 덜컥 나기도 해요.
자매님, 오늘 새벽 말씀에서도 내가 말했지만 아주 간단해요. 내 생각을 믿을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것이냐, 둘 중에 하나예요.
아주 쉽다고요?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소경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소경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면 눈이 떠진다고 하셨어요. 만약 이 소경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안 믿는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절망뿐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소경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믿으니까 너무 소망스러운 거예요. 실로암 못으로 가면서 돌뿌리에 넘어져도 소망스러운 거고 누가 침을 뱉어도 소망스러운 거예요. 실로암 못에만 가면 눈이 떠지니까요.
자매님, 그 하나님의 말씀만 믿으십시오. 자매님이 그 말씀 믿으면 하나님께서 자매님의 질병뿐만 아니라 자매님이 모든 삶을 은혜 입히실 겁니다.
네, 목사님, 말씀만 믿을게요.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약 자매 마음에 주님이 안 계셨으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주님이 함께 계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당신의 자녀를 질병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 말씀을 믿기로 했다. 하나님이 나에게 암을 주신 이유는 저주가 아닌 장래의 소망을 위함이다. 불안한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다. 육신의 생각은 끊임없이 올라오지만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자라는 것을 알게 하신 후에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씩 넣어주셨다. 가끔씩 생각이 찾아올 때도 있었다. 나았다면서 왜 등에 통증이 있는 거야? 이러다 죽으면 우리 애들 어떡하지? 생각은 늘 바뀌었지만 중요한 건 생각이 아니라 말씀이었다. 내 생각을 버리고 항상 말씀을 세우는 삶이 믿음의 삶이었다. 그 암 때문에 내 마음이 하나님과 만날 수 있었고 암이 발견된 지 일 년 후인 이천십오 년 오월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다.
선생님, 결과가 어떤가요?
정말 놀랍군요. 항암 치료 한번 안 받고 이렇게 깨끗하게 암이 없어지다니요. 현재 상태로 암은 전혀 발견되지 않습니다. 믿기지 않지만 완치되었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 축하드립니다.
정말이죠? 정말이죠, 선생님?
네, 확실합니다.
그렇게 내 몸속에 있던 암이 사라졌다. 나를 절망으로 몰아넣을 것만 같았던 암이 오히려 나를 밝은 빛 가운데로 나가게 해주었고 소망을 갖게 해주었다. 암을 극복하고 나서 회사에서 해고되고 수입이 끊기면서 어려움이 찾아오긴 했지만 이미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배우고 마인드 교육을 통해 긍정적이고 밝은 마인드를 갖게 된 나에겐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다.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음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하게 되었다. 그러던 중에 마인드 교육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마인드 강사로서의 꿈을 키우게 되었고 목사님의 인도로 부산 국제시장에서 작은 전통 찻집도 내게 되었다.
사장님, 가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요새 이렇게 조용하게 쉬면서 이야기 나눌 만한 데가 없는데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사장님, 저기 상장들은 뭐예요?
아, 하나는 한국어 말하기 대회 때 이 등 받은 상장이고, 하나는 우리 딸이 다니는 학교에 가서 마인드 강연에서 받은 상이고, 또 하나는 전국 마인드 강연 콘테스트에서 사 등한 상장이에요.
와, 그런데 마인드 강연이라고요? 어떤 내용을 강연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흔히 돈이나 공부, 직장 같은 부분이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랍니다. 우리 속에 있는 이 마음, 우리 마음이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을 좌우하는 거예요. 소망스럽고 행복한 마음이 있으면 우리 삶도 행복해지지만 반대로 절망스럽고 슬픈 마음이 있다면 우리 삶도 불행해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일 년 전쯤 대장암 판정을 받았었어요. 충분히 절망스럽고 슬픈 상황이었지만 저는 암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난 이미 나았어 하고 소망스러운 마음을 가졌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얼마 전 암을 다 완치되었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만약 제가 절망스러운 마음에만 빠져 있었다면 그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그 마음을 버리고 소망스러운 마음을 내 마음에 집어넣으니까 실제로 내 삶도 행복해지는 거랍니다.
아, 네.
사장님, 질문 있어요.
네, 무슨 질문이에요?
암을 이겨내고 절망을 이겨내시다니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 힘이 마인드의 변화에 있다고 했는데 마인드가 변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마인드를 변하게 하는 또 다른 힘이 있나요?
그럼요, 그럼요. 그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건가요? 다른 분들도요? 네! 좋아요. 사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통일교에 빠져 고통받던 날들, 다단계에 빠져 가정을 파탄낸 남편과의 이혼, 그리고 암. 절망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던 내 삶에 복음이 찾아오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 마인드가 바뀌고 내 삶이 바뀌었다. 마음에서 늘 죄송스러웠던 일본의 어머니와도 암이 나은 계기를 통해 마음이 가까워질 수 있었다. 지금 나는 부산국제시장에 있는 작은 찻집을 운영하면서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마인드 강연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 일본어를 배우러 오는 손님들, 독서 모임하는 손님들, 찻집에서 한 번이라도 나와 이야기를 나눠본 사람들은 나의 팬이 된다. 나보고 책을 내라고도 하고 추천서를 써줄 테니까 티비에도 나가보라고 하면서 응원해준다. 행복한 이야기가 흐르는 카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찻집. 매일매일 드라마 같은 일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감사합니다.